이게 뭘까요? <laughs> 뱅잉. 얘가 빙빙 돌면서 흔적을 남기나 보네요. 이 염전해변인데요. 강원, 강원도 강릉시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남양진 해변인데요. 장구 있는 데쯤이. 에, 지척에 있는데 <laughs> 저기 뭐 중간에 군부대도 있고 뭐 완전 바닷물에 파여, 다 파인 곳도 있고. 그래서 여기 돌아오는데 십일 킬로미터가 넘게 디귿자 형태로 어, 도로로 와야 돼서 꽤 멀고요. 아무 시설도 없고 이렇게 또 엄청난 이 파인시티? 뭔가 이 큰 배가 접안할 수가 없어서 저쪽에다가 접안시켜서 요 파이프를 통해서 뭔가 빨아들이는 것 같은데요. 예전에는 염전해변이 저 건너편에를 표시를 해놨었는데 지금 지도에는 여기가 염전해변이라고 되어 있고요. 저 건너편에도 가보겠지만, 그래서 해변은 있는데 아무 시설도 없고, 울진에 가면 예, 그 울진 엑스포 했던 자리, 예, 거기에도 염전해변인데 거기는 뭐 좀 레저 시설이랑 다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뭔가 큰 공장 시설이 하나 있나 봐요. 여기 뭔지 잘 모르겠지만, 그래서 한 몇 년 동안 공사하더니 이제 가동되나 보네요. 염전해변인데 여기 이렇게 화장실 하나 있고요. 여기 하천이 내려오는 게 군선강이라는 강이 내려오나 본데 여기 낚시꾼들이 많네요. 여기도 뭐 은어가 있나? 네, 이게 군선강이랍니다. 지금 엄청난 배 접안시설 방파제 겸 돼 있고요. 큰 배 하나 들어와 있네요. 오, 여기 아까 저 건너편에서 찍었고요. 여기 염전해변. 하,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하는구나. 그래서 여기 지금 공단이 있어서 차들 대고 뭐 낚시꾼들이랑 덜어 있는데 화장실 하나 있고 아무런 시설도 없습니다. 여기 화장실 뒤에 식당 하나 있는 것 같으네요. 예. 공장 있으니까 뭐 인부들을 대상으로 한 뭐 식당이 주변에 좀 있긴 하겠네요. 염전해변 해수욕장입니다. 요거는 군선강이랍니다. 군산강 아니고 군선강. 민물이 좀 넓게 합쳐져서 투망도 하네. 이거 하게 돼 있나? 아무나 못할 텐데 투망은.
이분들은 여자분들 같은데 낚시하러 오셨네. 저 방파제에도, 아니 산발이 있는데도 사람들 여러 있네. 예전에는 모래토시 군선강도 있고 해서 해안사구 형태로 꽤 이렇게 넓게 있었을 텐데, 예, 아무튼 이 시설 관계로 이제는 뭐 해수욕장으로는 못 쓸 것 같고요. 뭐 잠시 뭐 바람, 바람 쐴만한가? <laughs> 어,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. 강릉시 염전해변이었습니다. 요건 군선강이랍니다.